안녕하세요, 김정태 프로입니다. 이번에 라운딩한 골프장은 경남 양산시에 위치한 동부산 씨씨를 다녀왔습니다. 부산 경남권에서는 명문 골프장으로 손꼽힙니다. 총 이십칠 홀 코스로 되어 있고 라운딩한 코스 순서는 레이크 밸리 순서입니다. 날씨는 기온은 좋았지만 강풍이 부는 가운데 촬영과 플레이가 정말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스릭슨에서 새 클럽을 받고 처음 플레이를 해서 적응하는 과정에서 전후반 플레이 내용이 백팔십 도 다른 점 관전 포인트이니 이번 영상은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레이크 코스 일 번 홀 삼백오십오 미터 파포 홀입니다. 티샷 합니다. 첫 홀부터 타이밍이 맞지 않아 우측으로 열립니다. 벙커에서 남은 거리 백사십 미터 팔 번 아이언으로 세컨 샷. 높은 탄도로 벙커 턱을 넘기려 했지만 턱을 맞고 좌측으로 튀어 떨어집니다. 다음 남은 거리 백 미터 피칭 웨지로 서드 샷. 핀보다 살짝 왼쪽으로 떨어집니다. 핀 쪽으로 내리막으로 되어 있는 십 미터 파펫. 파를 놓치며 일 번 홀을 보기로 시작합니다. 다음 이 번 홀 내리막으로 되어 있는 백삼십오 미터 파쓰리 홀입니다. 구 번 아이언으로 티샷합니다. 핀 중앙으로 안전하게 온그린 시킵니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꺾이는 내리막 버디 펫. 살짝 비껴나가며 아쉽게 파로 마무리합니다. 다음 삼 번 홀 오르막으로 되어 있는 사백육십 미터 파파이브 홀입니다. 앞바람이 많이 부는 가운데 티샷합니다. 이번에도 정타에 맞지 않아 오히려 높은 탄도가 나왔습니다. 거리의 손실을 많이 본 가운데 세컨 샷을 삼 번 우드로 더 낮은 탄도를 구사합니다. 다음 팔십 미터 남은 오십이 도 엣지로 서드샷.
와우.
핀 방향으로 잘 날아갑니다.
샷.
좋은 찬스가 왔습니다. 우측에서 좌측으로 흐르는 짧은 버디 펫. 중요한 버디 펫을 놓칩니다.
파로 마무리합니다. 다음 사 번 홀 백삼십육 미터 파쓰리 홀입니다. 피칭 엣지로 티샷합니다.
Go! 홀인원! 우와!
핀 방향으로 잘 날아갔지만 뒷바람으로 거리가 좀 길었습니다. 홀컵 쪽으로 내리막으로 되어 있는 십 미터 버디 펫.
좋다. 나이스 버디!
멋지게 성공시키며 잃었던 타수를 만회합니다. 다음 오 번 홀 내리막으로 되어 있는 삼백삼십삼 미터 파포 홀입니다. 티샷합니다.
아, 이거 아니다. 카트길 맞으면 된다.
이번에도 드라이버 스윙 타이밍이 맞지 않아 왼쪽으로 감깁니다. Provisional 볼로 다시 티샷합니다.
와, 샷.
이번에는 잘 날아갑니다. 다음 팔십 미터 남은 오십이 도 엣지로 네 번째 샷을 시도합니다. 핀 가까이 잘 붙입니다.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흐르는 오르막 보기 펫. 정말 아쉽게 빠지며 더블 보기가 나옵니다.
뽑아주세요.
다음 육 번 홀 삼백일 미터 파포 홀입니다. 티샷합니다. 이번에도 타이밍이 맞지 않아 타겟 방향보다 살짝 우측으로 날아갑니다. 우측 러프에서 남은 거리 육십 미터 오십팔 도 웨지로 벙커 바로 뒤에 있는 핀을 공략합니다. 공격적으로 플레이를 하다 보니 거리 조절을 실패해 벙커 턱을 맞고 벙커로 흘러내려갑니다. 벙커에서 서드샷을 시도합니다. 좋은 거리감을 만들어냅니다. 다음 무난한 라이에서 시도하는 중요한 파펫. 아슬아슬하게 파를 지킵니다. 다음 칠 번 홀 삼백오십육 미터 파포홀입니다. 뒷바람이 불고 있는 가운데 티샷합니다.
와우, 샷.
이번엔 타이밍이 잘 맞았습니다. 다음 페어웨이에서 남은 거리 육십 미터 오십팔 도 엣지로 세컨 샷.
이번에도 전홀과 마찬가지로 공격적으로 플레이하다 거리 조절에 실패해 벙커 턱을 맞고 벙커로 흘러들어갑니다. 전홀과 마찬가지로 벙커샷으로 서드샷을 시도합니다. 뒷바람에 앞핀이어서 홀컵 쪽으로 붙이기 힘들었습니다. 또다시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쉽지 않은 파펫. 정말 아쉽게 놓치며 또다시 보기가 나옵니다. 다음 팔 번 홀 사백구십이 미터 파파이브 홀입니다. 맞바람이 많이 불고 있어 우측을 보고 삼 번 우드로 끊어갑니다. 타겟 방향으로 잘 날아갑니다. 또다시 페어웨이에서 삼 번 우드로 세컨 샷. 타겟 방향으로 잘 날아갑니다. 맞바람 속에서 새 클럽은 크게 잡고 백칠십 미터 남은 삼 번 아이언으로 서드샷. 이번에도 우측으로 열리며 온그린에 실패합니다. 남은 거리 이십 미터 오십팔 도 엣지로 네 번째 샷을 시도합니다. 이번에도 생각한 거리보다 조금 짧게 떨어지며 홀컵 가까이 붙이지 못합니다. 계속 어려운 파펫을 남깁니다. 홀컵 쪽으로 오르막으로 되어 있는 파펫. 놓치며 또다시 보기가 나옵니다. 다음 전반 레이크 코스 구 번 홀로 넘어왔습니다. 삼백삼십팔 미터 파포홀입니다. 티샷합니다. 컨택은 좋았지만 바람을 타고 우측으로 날아갑니다. 볼이 오비 말뚝을 벗어나 있었습니다. 오비티에서 남은 거리 백사십 미터 구 번 아이언으로 네 번째 샷을 시도합니다. 핀 방향으로 잘 날아갔지만 거리가 좀 짧게 떨어집니다. 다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흐르는 오르막 십이 미터 남은 보기 펫. 나쁘지 않은 거리감을 만들어냅니다. 다음 더블 보기 펫. 이렇게 마지막 홀 더블 보기로 육 오버파 사십이 타로 마무리하고 후반 밸리 코스로 넘어갑니다. 후반 밸리 코스 십 번 홀 삼백사십 미터 내리막 파포홀입니다. 티샷합니다.
타이밍이 잘 맞았습니다. 타겟 방향으로 잘 날아갑니다. 세컨 샷 영상이 카메라가 넘어져 촬영이 되지 못했습니다. 온그린엔 성공시켰습니다. 좋은 위치에서 버디펫을 시도합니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흐르는 내리막 버디펫.
와! 이야.
멋지게 성공시키며 후반 반전의 서막을 알립니다. 다음 십일 번 홀 사백사십육 미터 오르막 파파이브 홀입니다. 티샷 합니다. 이제서야 드라이브 세 클럽의 타이밍이 맞기 시작했습니다. 페어웨이에서 삼 번 우드로 세컨 샷. 타겟 방향으로 잘 날아갑니다. 남은 거리 사십 미터 오십팔 도 엣지로 서드샷. 핀 가까이 잘 붙었습니다. 또 한타를 줄일 수 있는 짧은 버디펫. 또 한타를 줄입니다. 다음 십이 번 홀 삼백십이 미터 내리막 파포 홀입니다. 티샷 합니다. 우측 러프에서 남은 거리 오십 미터 오십팔 도 엣지로 세컨 샷. 뒷바람을 타고 홀컵과 살짝 멀어집니다. 무난한 라이와 거리에서 또 한타를 줄일 수 있을지 중요한 버디펫. 아쉽게 홀컵을 살짝 스치며 파로 마무리합니다. 다음 십삼 번 홀 백이십팔 미터 파쓰리 홀입니다. 피칭 웨지로 티샷합니다. 핀 위치가 그린 왼쪽 끝에 위치해 있어 핀보다 약간 오른쪽으로 안전하게 온그린 시킵니다.
알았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흐르는 내리막 십 미터 버디펫. 우측으로 흘러 거리감에 만족하며 아쉽게 파로 마무리합니다. 다음 십사 번 홀 삼백사십이 미터 파포 홀입니다. 티샷 합니다.
와우, 샷.
타겟 방향으로 잘 알아갑니다. 페어웨이에서 남은 거리 팔십 미터 피칭 엣지로 세컨 샷. 핀 가까이 잘 붙었습니다. 또 한타를 줄일 수 있는 짧은 거리 버디 펫. 또 한타를 줄이며 타수를 줄여나갑니다. 다음 십오 번 홀 two on이 가능한 사백칠십오 미터 파파이브 홀입니다. 티샷합니다.
이야.
잘 쳤습니다. 페어웨이에서 남은 거리 이백십 미터지만 우측 슬라이스 바람이 많이 불어 삼 번 우드로 컨트롤 스윙을 시도합니다. 그린 방향으로 잘 알아갑니다. 그린 엣지에서 퍼터로 이글 펫을 시도합니다.
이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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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었다.
아쉽게 이글은 놓쳤지만 좋은 거리감을 만들어냅니다. 짧지만 부담스러운 버디 펫.
나이스 버디.
또다시 한타를 줄이며 잃었던 타수를 줄입니다. 다음 십육 번 홀 백사십오 미터 파쓰리 홀입니다. 바람이 많이 돌고 있어 거리를 가늠하기 힘들었습니다. 팔 번 아이언으로 티샷합니다.
아, 좋다.
핀 방향으로 잘 알아갑니다. 핀보단 살짝 짧았습니다. 남은 거리 십 미터 오르막 버디 펫. 좋은 거리감을 만들어내며 파로 마무리합니다. 다음 십칠 번 홀 앞바람이 불고 있는 페어웨이가 좁은 이백팔십 미터 파포 홀입니다. 티샷이 중요합니다.
잘 갔다.
타겟 방향으로 잘 알아갑니다. 남은 거리 육십 미터 오십팔 도 엣지로 세컨 샷. 바람을 타며 우측으로 살짝 밀립니다. 그린 엣지에서 시도하는 오르막 십 미터 버디 펫.
와.
골프가 참 그렇습니다. 전반에 잃었던 타수를 다 줄이고 한타 남았습니다.
핸디는 나온다.
다음 십팔 번 홀로 넘어왔습니다. 앞바람이 많이 불고 있고 오르막으로 되어 있는 삼백육십구 미터 파포 홀입니다.
맞바람을 뚫고 잘 날아갑니다. 다음 페어웨이에서 남은 거리 백사십 미터 육 번 아이언으로 세컨 샷. 핀 가까이 잘 붙입니다. 잃었던 타수를 다 줄일 수 있는 마지막 버디 펫. 너무 아쉽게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렇게 후반 밸리 코스 마지막 홀을 파로 마무리했지만 버디 다섯 개 삼십일 타로 전반에 잃었던 타수를 다 줄이는 좋은 플레이를 했습니다. 이렇게 골프는 마지막까지 장갑을 벗을 때까지 모른다는 말이 와닿았습니다. 이번 라운딩은 특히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촬영하기가 너무 힘들었습니다. 특히 이번 영상은 좋은 댓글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이렇게 동부산 씨씨를 마무리하며 감사합니다.